2대6, 6점 차까지 점수가 조금씩 좁혀져 가고 있습니다. SK의 7회 말 공격으로 이어드릴 텐데요. 이제 경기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투수 교체가 다시 한번 있습니다. 자, 신인으로서 상당히 이번 캠프 기대를 받고 있는 박주홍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자, 박주홍 선수는 광주일고를 졸업을 했고요.
네,
2차 2라운드에서 지명받은 선수예요.
그렇죠. 자, 이 선수는 뭐 구속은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굉장히 제구가 좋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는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구력이 상당히 뛰어나다 그래요. 뭐 장종훈 수석 코치가 이 선수의 피칭을 볼 때 참 편안하다. 자기가 던지고 싶은 코스에 참 잘 던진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자, 신체 조건이 이제 키가 큰 선수는 아닙니다만, 자, 제구력 이제 어떤 투구를 보여줄 수 있을지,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뭐 이런 부분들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 지금의 코스는 정말 낮게 제구가 잘 됐네요.
네. 타석은 한동민 선수입니다. 2구는 변화구 높게 볼카운트 1-1.
뭐 예전에 일본에 상당히 전설적인 투수가 있거든요. 주니치 드래곤스의 야마모토 마사라는 선수가 있는데 약간 투구 스타일이 약간 비슷할 것 같아요.
네. 뭐 타자들 뭐 속된 말로는 좀 베베 꼬는 스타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 그런 유형인가요?
뭐 제구력으로 봤을 땐 스피드는 140km를 넘지를 않는데 코스 선택이 기가 막힌 선수예요.
낮은 볼 따라갔던 한동민 우측의 파울입니다. 약간 앳된 모습도 있지만 반대로 좀 성숙해 보이는 <laughs> 느낌도 조금 있고요. 일단은 긴장을 웬만해서는 한 것 같지 않은 표정입니다.
분명히 안경 속에 가려진 얼굴은 되게 앳돼요.
네.
<laughs>
<laughs> 높은 볼을 따라갔습니다. 높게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뒤쪽 담장 앞에 잡힙니다. 자,
자, 한동민 선수도 약간 먹히긴 했습니다만 자신의 스윙을 가져갔거든요. 뭐 그러다 보니까 타구가 상당히 멀리 날아가네요.
네. 자, 그동안 캠프 기간 동안 땅볼 타구가 많아서 좀 걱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한동민인데 지난 경기부터 이제 뭐 홈런도 있었고 타구가 조금씩 뜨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아웃카운트 한동민을 처리해낸 박주홍, 원아웃. 초구는 낮게, 타석은 허도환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저도 뭐 박정웅 선수를 투구하는 내용을 처음 봤어요. 근데 이 팔 뒤쪽에 팔 스로잉을 가려주는 딥 섹션 동작이 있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넘어오거든요.
처음 상대하는 타자들에게는 굉장히 좀 곤혹스러울 텐데요.
타이밍 잡기가 애매할 거예요.
네.
자, 일단 허도환에게는 볼 두 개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자, 벌써 프로 생활을 시작한 이후에 네 번째 팀 SK 와이번스에 들어온 허도환 선수인데요. 볼 3. 뭐 이런 여러 팀을 전전하는 선수를 journeyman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뭐 확실한 주전이라고 할 수 없지만 반대로 모든 팀이 탐을 낼 만큼의 능력은 또 가진 선수들이잖아요.
그렇죠. 뭐 주전은 안 되더라도 백업으로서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는 선수잖아요.
네. 자, 이성우 선수가 있고 이재원 선수가 있지만 또 반면 이홍구 선수가 이제 군입대를 했기 때문에 허도환 선수에게도 많은 또 기회가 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지금 12대 6. 아무래도 리드하는 입장에서 뭐 3볼 상황에서도 공격적으로 나가네요.
씩씩한. <laughs> 자, 공이 그라운드 앞쪽에 들어왔던 모양입니다. 볼카운트 3볼 1 스트라이크. 허도환의 카운트. 5구 걷어 올렸습니다. 배트 위쪽에 맞았는데요. 내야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2루수 두 번째 아웃카운트.
아, 조금 아쉬움이 크죠. 뭐 3볼 상황에서도 자신의 카운트에서 그라운드로 치질 못했고 또 3볼 1 스트라이크에서도 완벽한 자신의 찬스였잖아요.
그렇죠.
지금의 공격력은 아쉬움이 커요.
자, 반면 이제 박주홍 선수에게는 두 개 아웃카운트가 점점 자신감과 경험을 좀 줄 수 있을 텐데요.
그렇죠.
타석은 9번 타자 박승욱 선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구 헛스윙. 오늘 멀티히트 3타수 2안타 박승욱 선수의 네 번째 타석. 자, 지난 시즌까지는 2번 등번호를 달고 있었는데 7번으로 등번호를 바꾼 이번 시즌. 자, 몸쪽 깊게 찔러 넣습니다.
참 이상하게도 프로스포츠에는 이 7번의 백 넘버가 인기가 많아요.
그 시작이 아마 제 생각으로는 94년 LG 트윈스가 아닐까 싶은데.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뭐 축구도 그렇고 7번을 단 선수들이 유명한 선수들이 많잖아요.
네, 뭐 에이스라고 칭하는 이제 그 선수들의 번호일 텐데 사실은 이제 유격수였기 때문에 지난 시즌은 유격수라면 늘 달고 싶은 2번을 달았었거든요. 이번 시즌은 7번. 아마도 뭐 박진만 선수를 한 게 아닐까, 네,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유격수의 2번이면 뭐 양키스의 데릭 지터 선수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등번호를 따라가기보다는 저는 자신의 등번호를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봐요.
이제 뭐 팬들이 기억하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번호가 이제 없어서 99번을 달았던 뭐 류현진 선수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렇죠. 뭐 예전에 LG에서는 또 서용빈 선수가 62번을 갖고 또 유행이 됐었고요.
그렇죠. 자, SK의 선수들인데요. 투수진입니다. 자, 경기를 진행하기가 좀 어려운 <laughs> 상황인데 공을 바쁘게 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쪽에 불펜이 있어요. 근데 불펜에서 약간의 미스가 생기면 그라운드 안으로 공이 들어오거든요.
네.
뭐 그러다 보면 중단이 될 수밖에 없고요.
볼카운트 1-2. 우측의 파울. 자, 발로 컨트롤 해냈던 허도환 포수입니다.
저렇게 배팅을 해야 돼요.
<laughs> 네.
저런 컨택이 필요한데 발의 컨택 능력은 좋은데 배트의 컨택 능력, 와, 지금 가랭이 사이로 공이 빠졌어요.
오, 진기명기인데요.
저렇게 하라 그래도 하기가 <laughs> 쉽지 않은데 어려운 걸 해내네요.
자, 낮은 변화구 지켜봅니다. 2-2. 박주홍 선수의 투구수는 16개. 투볼 투 스트라이크. 멈춰! 볼 판정을 받습니다. 풀카운트.
자, 오랜만에 엄태웅 선수가 포수 마스크를 쓰고 있네요.
회심의 1구를 요청했었는데요.
그랬죠.
두 선수의 대결은 풀카운트. 바깥쪽 밀어 때렸습니다. 좌측으로 좌익수 뒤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